마이크 좀 준비해 주시죠.
아이고.
구나. 어우, 묵직한데요.
감사.
네.
아유, 감사합니다.
직접 드려야죠.
네. 근데 왜 이렇게 가벼워요?
원래 산삼이 무게로 따지는 게 아니라 직접 여러 번 깜짝 놀랄 거예요.
<laughs> 네. 오.
예.
아, 그래. 좋은 거는 원래 혼자만 봐야 돼.
그러니까요.
여기 사람 많은데 누가 돈 박으면 어떡해.
그러니까요. 이게 하늘이 내려주신 선물이라서 사람들 보내서 열어보면 안 돼.
<laughs> 네네.
혼자 있을 때.
네네. 아.
그리고 서진 씨가 막 먹어야 돼. 예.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네.
용기와 힘을 주기 위해서
아.
예.
한 뿌리서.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황태준 의장님이 지금 박서진 씨하고 이렇게 얘기 나누는데, 예, 무대에서 얘기 나누는 게 아니라 꼭 집안 어르신이 오셔가지고 큰아버지가, 예, 서진아, 어, 산삼 먹고 공부 많이 해라, 어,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것 같아.
네네. 네네. 네. 어. 네.
아, 예. 아니, 의장님, 감사합니다.
어.
예, 젊은 생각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그 자리로 모시겠습니다.
아유. 아이고, 좋은 선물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산삼은 제가 딱 보관하고 있을게요.
네네. 어, 아니, 아니, 아니.
예?
실장님! 음, 세상에 믿 <laughs>
어우, 나 진짜 섭섭하다. 섭섭하다.
네.
알았어, 알았어. 또 서진 씨가 또 워낙 또 애드립이 좋고 쇼맨십이 있는지라.
네네. 네. 음. 네네.
자, 그러면 어, 산삼 기운을 받아서 어, 오늘 멋진 무대 부탁드리고 앞으로 함양산삼 많이 많이 홍보 좀 해주세요, 서진 씨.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박서진의 스페셜 콘서트 본격적으로 달려가 봅시다. 박수 주세요.
밀어 밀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즐겨주세요. 박수가 소리 나가 작으니까요. 음악이. 그러면 지금부터 <laughs>
양손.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데를 당신 가슴에 멍든 데까지 힘없으면 무시하고 뺏으면 사랑받고 자세마저 무시하는 호수아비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널 위해서 날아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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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찌든 때까지 내가 당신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힘없으면 무시하고 뺏으면 사랑받고 자세마저 무시하는 허수아비 같은 세상, 머리에서 발끝까지 사랑으로 밀어 밀어 널 위해서 날 알아서 사랑으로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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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찌든 때까지 내가 당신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밀어 밀어 사랑으로 마음의 때를 밀어 구석구석 찌든 때까지 내가 당신 밀어줄게요. 밀어 밀어 사랑으로 가슴에 멍든 때를 당신 가슴에 멍든 때까지 사랑으로 밀어줄게요. 감사합니다. 세상에나.